자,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우리 목숨이나 우리가 매일 마시는 맑은 공기, 이런 것들의 가격표를 붙일 수 있을까요? 사실 이게 그냥 철학적인 질문이 아니에요. 정부가 어떤 정책을 결정할 때, 예를 들어 환경 규제 같은 걸 만들 때, 이런 가치를 매길 수 없는 것들의 가치를 돈으로 따져봐야만 하거든요. 그럼 경제학자들은 대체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풀고 있을까요? 오늘 바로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떤 규제를 시행하는데 수십억 달러, 그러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 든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그 덕분에 수천 명의 목숨을 구할 수 있어요. 이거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이게 바로 미국의 청정대기법 같은 정책들이 마주하는 현실적인 딜레마입니다. 돈은 엄청나게 드는데 편익은 사람의 생명이니까요. 이 둘을 어떻게 같은 저울 위에 놓고 비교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이 지점에서 가치를 측정하는 경제학적인 방법론이 필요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이 수십억 달러짜리 질문이 왜 중요한지부터 짚어보고요. 그리고 경제학자들이 쓰는 두 가지 아주 다른 접근법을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하고 직설적으로 그냥 직접 물어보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좀 더 간접적인데 바로 사람들의 행복 속에서 단서를 찾아내는 아주 흥미로운 방법입니다. 각각의 방법이 실제 연구에선 어떻게 쓰였는지 사례도 보고 마지막에는 이 두 도구를 비교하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이 가치평가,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냥 학자들이나 하는 소리 아닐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청정대기법 같은 환경 규제를 예로 들어보면요. 여기서 나오는 이익, 즉 편익을 돈으로 환산했을 때 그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조기 사망 감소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것의 가치를 얼마로 계산하느냐에 따라서 이 정책이 남는 장사인지 손해보는 장사인지가 그냥 확 바뀌어버리는 거죠. 정책의 운명이 이 숫자 하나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첫 번째 방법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이름은 좀 어려워요. 조건부 가치평가법. 그런데 아이디어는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뭐냐면요. 어떤 물건의 가치가 궁금하면 그냥 사람들한테 직접 물어보면 된다는 겁니다. 아주 직설적이죠? 조금만 더 학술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방법은 설문조사를 이용하는 거예요. 현실에는 없는 가상의 시장을 하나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 당신의 사망 위험을 일만 분의 일로 줄여주는 약이 있다면 얼마까지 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사람들이 이 정도까지는 낼 수 있다고 답하는 금액, 이걸 바로 지불의사의, 영어로는 WTP, WIllingness to pay라고 합니다. 결국 이 더블유티피가 바로 사람들이 그 개선에 대해 느끼는 가치를 돈으로 표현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가상의 시장을 딱 정하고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게 뭔지, 뭐가 어떻게 좋아지는 건지 아주 자세하게, 보통은 시각자료까지 써가면서 설명을 해줘요. 그리고 나서 묻는 거죠. 자, 이만큼을 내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 응답들을 모아서 평균 지불 의사액, 즉 더블유티피를 계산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말은 쉬운데요. 실제로는 엄청나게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냥 말로만 대답하는 거니까 실제 지갑을 열 때랑은 다를 수 있거든요. 이걸 가상편향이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줄이느냐가 관건입니다. 특히 사망위험 감소처럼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걸 어떻게 사람들이 피부로 느끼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럼 이 직접 물어보기 방법이 실제 연구에서는 어떻게 쓰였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보죠. 이천이 년에 크루빅이라는 학자랑 동료들이 캐나다 온타리오에서 수행한 연구인데요. 굉장히 민감할 수 있는 주제, 바로 생명의 가치. 특히 노년층의 생명 가치를 평가하는 문제에 이 방법을 적용했습니다. 이 연구팀의 설계가 정말 치밀했어요. 사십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의 주민 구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냥 종이로 한 게 아니라 음성과 시각자료가 나오는 컴퓨터를 썼습니다. 특히 제가 감탄했던 부분은 바로 사망 위험을 표현하는 방식이었어요. 위험이 천분의 오에서 천분의 사로 줄어듭니다라고 말로만 하면 감이 잘 안 오잖아요? 그래서 천 개의 네모칸으로 된 격자를 보여주고 빨간색 칸으로 현재의 사망 위험을 표시해 준 거예요. 그리고 위험이 줄어드는 걸 이 빨간 칸이 파란 칸으로 바뀌는 걸로 직접 보여줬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이 확률 개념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테스트까지 했어요. 정말 대단하죠? 자, 그래서 결과는 얼마가 나왔을까요? 이 연구를 통해 추정한 통계적 생명의 가치, 우리가 보통 브이에스엘이라고 부르는 값인데요. 평균적으로 약 이백오십만 캐나다 달러, 범위는 백이십만에서 삼백팔십만 달러 사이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브이에스엘이라는 게 어떤 한 사람의 목숨값이 이백오십만 달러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사회 구성원들이 아주 작은 사망 위험 감소를 위해서 이만큼씩 돈을 낼 의향이 있다는 걸 다 합쳐서 통계적으로 계산한 값이에요. 그러니까 정책의 편익을 계산하기 위한 일종의 평균값인 셈이죠. 그런데 이 연구에서 정말 흥미로운, 어쩌면 좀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나이가 많을수록 앞으로 살 날이 적으니까 사망 위험을 줄이는데 돈을 덜 쓰려고 하지 않을까요? 이론적으로는 그게 맞아요. 그런데 실제 데이터를 보니까 칠십 세까지는 나이에 상관없이 지불 의사액, 즉 더블유티피가 거의 똑같았습니다. 칠십 세가 넘는 분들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낮게 나왔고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그냥 머릿속으로 이럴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거랑 실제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랑은 결과가 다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노년층을 위한 안전정책의 가치를 우리가 함부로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자, 지금까지는 직접 물어보는 방법을 봤죠? 이제부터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행복에서 단서를 찾는 방법입니다. 이건 직접적으로 가치를 묻는 대신에 사람들이 언제 행복을 느끼는지를 보고 그걸 통해서 간접적으로 가치를 추론해내는 아주 기발한 방식이에요.
이 방법의 정식 명칭은 삶의 만족도 접근법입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이거예요. 사람들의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요소를 저울질하는 겁니다. 바로 소득과 맑은 공기 같은 공공재죠. 예를 들어서 공기 오염이 심해져서 내 행복도가 십만큼 떨어졌다고 해봅시다. 그럼 이 떨어진 행복도 십을 다시 채우려면 내 소득이 얼마나 더 올라야 할까? 바로 이 필요한 추가 소득이 맑은 공기의 가치라고 보는 거예요. 일종의 등가 교환 원리인 셈이죠.
여기 표를 보시면 그 원리가 한눈에 들어오죠. 소득이 늘면 당연히 행복도가 올라가고요. 반대로 오염이 늘면 행복도는 떨어집니다. 이 방법은 바로 이 상충관계를 이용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공기오염 일 단위가 주는 불행이 소득 얼마가 주는 행복과 맞먹는지를 통계적으로 계산해내는 거죠.
그럼 이 행복이라는 단서를 이용한 방법도 실제 사례를 봐야겠죠? 이천십이 년에 발표된 레빈슨의 연구가 아주 대표적인데요. 이 연구는 미국 전역에서 수집된 방대한 양의 행복 설문 데이터와 매일매일의 대기 오염 데이터를 결합해서 맑은 공기의 가치를 측정했습니다.
이 연구가 정말 똑똑했던 점이 뭐냐면요. 매일매일의 날씨처럼 변하는 대기질 변화에 주목했다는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보통 공기 좋은 곳에 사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다고 하면 그게 정말 공기 때문인지 아니면 원래 돈이 많고 여유로운 사람들이 공기 좋은 곳에 사는 건지 구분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 연구는 같은 지역, 같은 달에 사는 비슷한 사람들인데 단지 우연히 공기가 좋은 날 설문에 응답한 사람과 나쁜 날 응답한 사람의 행복도를 비교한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다른 요인들은 다 통제되고 오로지 공기질이 행복에 미치는 순수한 효과만 딱 끄집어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하루 동안 대기질이 일 표준 편차만큼 좋아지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약 삼십오 달러의 가치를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이 금액은 다른 방법론으로 추정한 것보다 꽤 높은 수치예요. 이건 뭘 말해줄까요? 우리가 대기오염이라고 하면 보통 건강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날그날의 불쾌감이나 뿌연 하늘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행복감, 즉 웰빙에 직접적으로 그리고 꽤 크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자, 정리해볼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방법을 봤어요. 하나는 직접 물어보는 방식, 다른 하나는 행복을 통해 엿보는 방식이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어떤 방법이 최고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경제학자의 도구 상자에 들어있는 용도가 다른 연장과 같습니다.
두 방법의 장단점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먼저 직접 물어보기 방식, 즉 조건부 가치평가법은 우리가 궁금해하는 바로 그 정책에 대한 가치를 콕 집어서 물어볼 수 있다는 강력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직 세상에 없는 새로운 기술의 가치도 물어볼 수 있죠. 하지만 단점은 역시 이게 가상의 시나리오라는 거. 그리고 사람들이 질문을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따라 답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반면에 행복단서를 이용하는 삶의 만족도 접근법은 실제 사람들의 경험에 기반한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입니다. 거짓말로 대답할 유인도 없고요. 하지만 행복이라는 게 과연 경제학적인 효용과 같은 개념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가정이 필요하고, 또 삶의 만족도라는 게 워낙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다 보니 오역만의 효과를 분리해내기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고요? 하나의 방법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로 다른 장단점을 가진 여러 도구들을 함께 사용해서 결과를 교차 검증할 때 우리는 비로소 더 정확하고 튼튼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생명이나 맑은 공기처럼 값을 매길 수 없을 것만 같았던 것들의 가치를 어떻게든 숫자로 표현하려는 경제학자들의 노력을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이런 도구들이 정책 결정을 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죠. 세상의 모든 것에 가격표를 붙일 수 있다면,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한다면, 과연 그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의 본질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